네, 지혜의 탄생 대표 윤영돈입니다. 한국 커리어 코치 협회 부회장을 맡고 있고요. 윤코치 소장이기도 합니다. 네, 요번 채용트렌드2023 책을 냈고요. 이 책은 지금 채용 트렌드에 대한 시리즈로 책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번이 네 번째 책입니다. 이게 이제 조직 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아직도 꼰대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지시나 명령이나 어떤 강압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요즘 세대들은 특히 Z세대들은 특히 자기 자율성을 되게 중요시하는 세대다 보니까 이 사람들과 함께 같이 얘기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위에서 지시하고 명령하고 이런 방식으로 하는 사람들을 멀리하게 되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저는 이 스토리텔링의 전문가로서 이제는 스토리텔링의 시대는 어떻게 보면 사라지고 스토리텔링의 시대가 사라지면서 스토리 리빙의 시대가 왔다. 그러면 스토리 리빙이라는 게 뭐냐? 바로 그들과 함께 내려와서 이제 위에서 얘기하는 top-down 방식의 명령어 하듯이 이런 방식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수평적인 생각을 갖고 그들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스토리 리빙의 시대가 지금 오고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무언가 새로운 걸 배워가지고 알아서 깨우치는 능력이 중요한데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학습 능력이라고 하고 그걸 영어로는 러닝 어빌리티라고 합니다. 그 러닝 어빌리티가 있으면, 학습 능력이 있으면 내가 다른 분야도 할 줄 아니까 그게 통합이 되면서 이 사람이 리더로서 성장하는 거죠. 지금도 우리가 정치를 보든 사회를 보든 리더로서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꾸준히 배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는 피터 드러커라는 경영학자만 하더라도 옆에 있는 심리학과 교수님, 진짜 어린 교수님한테 가서 배웠잖아요. 그런 것들이 왜 그렇게 배웠는가 보면요, 결국에 자기가 러닝 어빌리티를 통해서 성장하는 부분이 생겼다는 거죠. 이게 해외 사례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국내에서 잘 나가는 회사들을 보면요, 대부분 러닝 어빌리티를 되게 중요시해요. 그러니까 옛날 걸 가지고 자기가 써먹는 것보다 새로운 걸 배울 준비가 돼 있고 그것을 계속 배워가느냐를 우리가 중요시 봐야 되겠습니다.
이제 인구적인 걸로 봤을 때도 어떻게 보면 지금 시니어들의 인구 분포가 많아져서 우리가 초고령 사회로 넘어가다 보니까 그들을 어떻게 케어할 건가는 국가적인 문제이기도 하고요. 또 이제 비즈니스적인 측면에서도 이 시니어 케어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니어 케어적인 관점에서도 보면 옛날에는 내가 부모를 어떻게 케어해 주냐라는 관점으로 봤지만 스스로 케어해야 되는 부분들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어요. 지금 저희 부모님도 그렇지만 지금 80이 넘으셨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스스로 운동하시고 본인이 스스로 케어하시려고 노력하더라고요. 물론 병원에 가시거나 뭐 하면 이렇게 좀 데려다 드리고 하긴 하는데 그런 거 이외에는 본인이 하시려고 되게 노력하시는 걸 보면서도 아, 옛날하고는 진짜 많이 달라졌다라는 부분이 이 시니어 케어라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채용 트렌드라는 부분이 기존에 이제 많은 그 사람들이 이 채용 트렌드에 대해서 우리가 왜 알아야 되느냐라는 걸 보면요. 이 채용 트렌드라는 것은 상당히 많이 변화되거든요. 특히 인사 담당자나 조직 문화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도 되게 중요하지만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도 이 채용 트렌드라는 걸 알아야지 그 채용 트렌드에 따른 취업에 대한 전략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들이 중첩되어 있다 보니까 이 분야를 소홀히 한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미션을 가지고 지금 4년째 계속 이 책을 내고 있고요. 제가 이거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채용 트렌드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좀 이렇게 퍼지고 있어서 그것이 저에게 하나의 어떤 소망이 되고 2023년에 여러분에도 채용 트렌드를 통해서 성취하시는 그 해가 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